안녕하세요. 저는 송파구에 사는 남수진이라고 합니다. 어, 구력은 일 년 반 정도 됐고요. 그리고 핸디는, 핸디캡은, 어, 핸디는 지금 스물다섯 개
음.
스물다섯 개.
정도 됩니다. 네.
네, 어떤 고민이 있으세요?
어, 저도 앞에 분과 마찬가지로 드라이버가 고민인데요.
음.
특히 슬라이스가 많이 나고요. 그로 인해서 거리 손실이 좀 많이 나더라고요.
거리 손실. 네, 그럼
그래서 세컨 샷에 대한 늘 그 부담감이 있었거든요.
아, 네.
음.
네.
그럼 비거리가 늘어나는 게 어, 목표네요.
네.
그 슬라이스를 좀 방지하고. 네, 알겠습니다.
네네.
그럼 한번 스윙을 볼까요?
네.
네. 아이고, 이걸로 치시면 될 것 같아요. 평상시하고 똑같이 몇 개 쳐주세요.
네.
음, 네.
아, 슬라이스가 많이 나시네요.
슬라이스. 네. 정말 확실하게 슬라이스를 보여주셨는데 하나만 더 쳐볼까요?
네.
네.
또 슬라이스가 나면 비거리는 어쩔 수 없이 줄어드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네. 네.
아, 역시나 이번에도 슬라이스가 나네요.
네. 그럼 우리가, 어, 초고속 카메라로 스윙을 좀 찍어봤죠? 초-, 초고속, 어, 영상을 좀 볼까요? 네. 네. 스윙이 나오는데요. 자, 본인의 모습입니다.
네.
어떠신 것 같아요?
어,
몸이 많이 이, 흔들리죠, 약간. 네, 몸이 많이 흔들리고, 어, 사실은 그 체격에 비해서 스탠스가 너무 넓으세요.
네네.
그러니까 스탠스가 내 어깨 넓이보다도 넓기 때문에 내가 몸 안에서 컨트롤하기보다는 몸이 많이 왔다 갔다 하면서 그 밀리면서 치시는 경우가 있어요.
네. 음,
그래서 스탠스는 약간 기본적으로 그 좀 줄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음, 네, 그리고 뭔가 이렇게 내미는 듯한 느낌?
어,
배치기 동작이 약간 보이죠?
네.
전체적인 스윙은 봤을 땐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여성분들이 스윙이 좀 이렇게 예쁘게 하려고 해서 이렇게 스윙을 만드는 경향이 있는데요. 좀 더 오늘은 이게 볼 스트라이킹이 제대로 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좀 알려드릴까요? 어드레스 한번 해보세요.
네.
그래서 네, 첫 번째로는 스탠스 폭을 너무 넓게 쓰지 마시고 본인이 컨트롤할 수 있는 정도의 넓이 조금만 줄여주세요. 예. 그리고 연습 스윙 먼저 할게요. 그 상태에서 줄여주시고, 자, 백스윙 할게요. 하나 들었다가 휘두르세요. 끝까지.
네, 휘두르시는데 휘두르실 때, 자, 다시 한번 휘두르실 때 좀 이렇게 피니쉬를 너무 생각하세요.
네.
의식적으로 이렇게 만드지 마시고 공을 백스윙 했으면 그냥 공을 쳐내면서 휘두른다.
쭉 뻗는다는 느낌.
예, 너무 이렇게 밀려고 하지 마시고 공을 친다는 느낌으로 치면서 임팩트가 있어야 돼요.
네.
예, 지나가세요.
오.
어.
쳐보세요. 좀 확실히 느낌이 틀릴 거예요. 연습 스윙에서도 밀지 마시고 백스윙 했으면 거기서부터 네, 휘두르세요. 자, 공을 한번 쳐볼까요? 스탠스 폭은 본인이 컨트롤할 수 있는 정도. 네.
어, 제가 또 늘 고민인 게 이 간격이 제가 늘 이게 좀 멀게 서는 경향이 있어서
네. 맞아요. 약간 머세요. 맞아요. 약간 그것도 잘 캐치하셨는데 조금 가까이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조금 더요, 지금.
살짝, 예.
음.
좀 더. 자, 상태에서 치세요.
Good
그렇죠. 어, good shot.
샤, 와.
shot.
네.
와.
어, 본인 스스로가 굉장히 잘 캐치를 하셨어요. 볼 간격이 사실은 좀 멀었거든요. 근데 너무 한꺼번에 말씀드리면 어, 이렇게 좀 더 복잡해지실까.
네. 그러니까 의식을 안
네.
음.
하고 있으면 늘 그렇게 쓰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너무 넓고 너무 멀어요. 그래서 많이 아까 영상을 봤을 때 흔들렸는데 조금 더 줄이면서 약간 가까이.
음. 음.
그래서 어느, 어느 정도 가까이일까 좀 궁금하실 거예요.
네네.
겨드랑이가 이렇게 떨어질 정도로 멀리 서시면 안 돼요.
음.
겨드랑, 양쪽 겨드랑이가 멀리 있으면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네.
한번 서보세요. 서보셔서 너무 멀리 있으면 이게 떨어지잖아요.
네.
그게 아니고 내가 양쪽 겨드랑이가 붙어 있을 정도.
어.
그 정도에서 편안하게 양팔을 떨어뜨릴 수 있, 있을 정도의 간격이면 내가 얼마든지 이 공을 쳐낼 수가 있죠.
네. 어.
예. 그래서 어드레스 사실 자세는 되게 좋아요. 이 자세, 각은 굉장히 좋고요.
음.
그 상태에서 백스윙 하셨다면 문제점은 이렇게 보통 여성분들이 이렇게, 이렇게 예쁘게 하려고 이렇게 밀어요.
네.
이렇게 밀잖아요.
네네.
여기를 이렇게 밀면서 꾸미는 것이 아니고 백스윙을 했으면 여기서부터 휘두르면서 임팩트 있게 휘둘르 스피드, 아까 장재수 프로가 그 레슨할 때 스피드 말씀하셨는데 굉장히 스피드를 내, 내야지만 여성분들은 거리가 낼 수 있어요.
네.
음.
힘으로만 이렇게 미는 게 아니라 스피드 있게 백스윙 했으면 그대로 회전. 예.
알겠습니다.
그냥 자신 있게 휘두르세요. 좀 자연스럽게 릴리즈가 될 거예요.
잠깐 연습 스윙 좀 해보고.
예. 앞으로 미는 게 아니고 클럽을 약간 감싸듯이 헤드를 감싸면서. 예, 그렇죠.
오.
어.
벌써 이 사, 바람 소리가 다르죠.
어, 소리가 달라요, 소리가.
네, 바람 소리가 이백 미터, 이백 미터.
자,
<laughs>
휘두르세요.
지금 간격 괜찮나요?
예, 조금만 더 가, 가깝게. 예, 네, 예, 그 정도. 자신 있게 백스윙 했다가 휘두르세요. 하나, 아, 다시 한번,
아.
아.
다시 한번. 간격을 너무 갑자, 예.
네, 저희 힘내시라는 의미로 박수 한번 드릴게요. <laughs>
잠깐만.
티가 낮았어요.
네, 하나.
네, 됐죠. 간격을 너무 또 갑자기 가깝게 쓰시면, 네, 너무 힘드니까 높아졌네, 티가.
그러네요.
네, 하나 휘두르세요. 하나, 그렇죠.
Good
네.
자.
shot.
느낌, 느낌이 어떠세요? 느낌이. 네, 네, 네,
어, 이 간격이 좀 가까워지니까 공이 아무래도 이렇게 지나가면서 맞는 느낌이 들고요.
네, 네.
그전에는 좀 때리는 느낌이 많이 났다면 이제 좀
음, 예, 예전에는 또 불필요한 동작이 이렇게 많이 뭐랄까 이렇게 왔다 갔다 수위가 됐었다면 지금은 몸 안에서 좀 휘두를 수가 있죠.
네네. 네.
그러니까 좀 더 몸이 밀리는 것, 옆으로 밀리는 것이 아니고 아마 제자리에서 약간 회전되는 느낌일 거예요.
네.
몸통이.
네.
그러니까 몸통이 회전됨으로써 팔의 스피드가 좀 더 빨라지죠.
네.
예, 그 느낌으로 한 번 더 쳐볼까요? 예.
티지.
네.
어, 지금 초고속이 나가고 있거든요.
초고사, 예.
네.
초고사 한번 볼까요?
네, 지금 마지막에 잘 쳤던 샷입니다.
아. 확실히 몸이 흔들림이 좀 줄어들었어요. 양 왔다
아,
어, 네.
갔다 하던 게, 어, 정말
네, 이 처음에 했던 스윙은요?
아, 몸이 같이 나가고
많이 밀리죠.
네.
많이 밀리고 뒤집으면서 배치기가 됐었죠.
있는데 네. 네네.
네, 그것이
네, 교정이 되고서는 확실히 많이 잡혔네요. 네,
네.
음, 확실히 달라졌어요.
좋아요.
확실히 달라지고 느낌은 어떠세요?
<laughs> 느낌도 좀 많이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
그래서 예, 느낌이 그래서 백스윙을 하셨, 했다면 앞으로 밀기보다는 내 느낌에 이 클럽 페이스, 클럽 페이스를 백스윙 했다면 그대로 공을 감싸면서 휘둘러 준다.
그전에보다. 음, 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in to in으로 맞아야 돼요, 공이.
음, 네.
근데 여기서 바로 들었다가 바로 내밀어야지 하면서 스피드를 다 죽이는 거예요, 본인 스스로가.
네. 음,
그래서 백스윙 했다면 망설임 없이 그대로 휘둘러 치는 거.
알겠습니다.
네, 그 느낌으로 한번 다시 쳐볼까요?
이거 조금 <laughs> 기울어졌는데.
네, 기우, 이게 기울어서 <laughs> 오늘은 자동이라서 잠시만요.
아, 여기가. 네네.
티를 잠시만요. 그를 좀 똑바로 될까요?
네, 필드에 나가도 네, 땅이 골고루지 못할 수도 있잖아요.
티인 그라운드.
네.
<laughs> 이게 왜 티가 안 나오죠?
<laughs>
근데 잠시만요. 네.
네, 다시 한번 예쁜 샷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티. 아, 내려가고 있어요. 정말 움직이네요.
네.
제가 스크린을 안 다녀갖고 이거 어떻게 하는 거죠?
티를 좀 높이면 될 것 같아요.
높이면 되나요? 네.
네, 티를 높이고
네.
네. 네. 네, 됐어요.
네, 편하게 연습 스윙을 금방 배운 그 스윙을 좀 연습 스윙을 해보고 쳐볼게요, 저희. 어, 확실히 또 많이 좋아졌어요.
와.
네, 연습 스윙 한 번만 더 보여주시겠어요? 네, 저희가 이렇게 소리만 들어도 솔직히 내 스피드가 느껴지잖아요.
맞아요. 오.
자, 이제 보도록 할게요.
아, 좋아요. 예. 백스윙 했다면 자신 있게 끝까지 휘두르세요.
모든 아마추어가 정말 연습 스윙은 다 프로 같아요.
네.
네.
<laughs>
네, 하나, 둘. 자.
네.
네, 괜찮습니다.
다시 한번. 네, 하나 더 쳐주세요.
<laughs>
네. 네, 좋아요.
와.
자, 오, 거리가 쭉쭉 늘어났어요, 지금.
와. 거리 늘었어요.
네. 느낌이 어떠세요?
어,
보기에는 확실히 달라졌거든요, 스윙은. 네.
네, 몸이 조금 앞으로 나가지 않고 좀 뒤에 남아있다는 느낌이 좀 들었고요.
네. 몸 안에서 치는 느낌?
네네.
예. 그리고 그 공, 이 임팩트 느낌 어떤가요?
임팩트도 힘들지 않았어요, 많이. 그 전에는 이제 공을 때려야 된다는 생각이 있으니까 힘으로 쳐야 된다는 생각으로 쳤는데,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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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으로 자꾸 밀고 나갔죠. 근데 이제는 좀 더 쉽게 스피드 있게 치면서 거리도 늘고 힘도 좀 덜 들 거예요.
네.
예.
네, 사실 이 그러니까 스윙을 좀 교정을 하면 처음에는 누구나 불편해요. 네, 가, 가까이 쓰셔서 좀 불편하시겠지만 이 근육이라는 게 조금만 연습을 하면 또 금방 편해지거든요. 그래서 조금 연습을 통해서 어, 정말 예쁜 스윙 만들어 보시길 바랄게요.
네.